여러분 안녕하십니까? TBS 광주 전남권 뉴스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맞아 대보름 한마당 축제와 칠석 고싸움놀이 등의 많은 시민들의 성황을 이뤘습니다. 지난 23일부터 이틀간 남구 칠석동 고싸움놀이 테마파크에서 제31회 광주 칠석 고싸움놀이 축제가 열렸습니다. 광주 칠석 고싸움놀이 보존회 주관으로 열린 이번 행사는 제기차기, 투호놀이 등 각종 민속체험과 농악놀이 체험 등 다채로운 행사로 진행됐습니다. 축제 이틀째인 24일에는 시민 등 관람객 2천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기념식이 열렸으며 행사의 하이라이트인 고싸움놀이 등 신명나는 한마당이 이어졌습니다. 광주 칠석 고싸움놀이는 호남의 대표적인 민속놀이로 지난 1970년 7월 22일 국가 중요 무형문화재 제33호로 지정됐습니다. 한편 광주시립 민속박물관 일대에서는 2013 빛고을 정월 대보름 한마당 잔치가 열렸습니다. 이번 행사는 시의 발전과 시민화합을 기원하는 취지로 기원마당, 놀이마당, 나누마당, 대동마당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광주 발전을 위한 기원마당에서는 광산농악의 박진감 넘치는 길놀이를 시작으로 계사년 새해 소망을 기원하는 개막식과 당산제, 장승제가 진행됐습니다. 광주 CGI 센터가 대형 프로젝트를 유치하는 등 지역문화 콘텐츠 활성화에 견인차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명주인 기자의 보도입니다.
광주 CGI 센터는 사업비 440억 원을 들여 총 면적 14,286평방미터의 지하 1층, 지상 10층 규모로 지난해 3월 개관했습니다. 이곳에는 영화 방송 등 종합촬영 스튜디오와 영상 편집실, 영상 시사실, 음향 제작실 등 대형 프로젝트를 제작할 수 있는 국제적 수준의 시설과 최첨단 영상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CGI 센터는 장비, 또 시설 이런 것은 전국적인 최고의 시설이라 자랑할 수 있습니다.
광주 CGI 센터가 3차원 영상을 제작할 수 있는 국내 최고 수준의 장비 및 시설을 갖춘 곳답게 영화 제작 문의도 쇄도하고 있습니다. 영화 도둑들과 올해 개봉 예정인 미스터 고 두 편의 영화가 이곳에서 일부 제작됐으며 올 가을 개봉 예정인 영화 살해의 후반 작업이 진행 중에 있습니다. 아시아문화사업투자조합이 10억 원을 투자한 다이고리아 고마워도 오는 4월 광주 CGI 센터에서 100여 명의 제작진과 세트 촬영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또 3D 영상 콘텐츠 관련 국내 10여 개 업체들이 이곳에 입주해 있으며 첨단 시설과 장비 견학을 위해 국내외 문화 콘텐츠 산업 관계자들의 방문이 줄을 잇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문화 콘텐츠 산업을 신성장 동력의 핵심 분야로 육성하고 있는 가운데 광주 CGI 센터가 문화산업 투자 유치 및 전문 인력 양성 등을 통해 영상 제작의 메카로 거듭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DBS 뉴스 명준입니다.
한국노총 광주본부가 정기 대의원 대회를 개최하고 노사 안정을 통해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내는 데 앞장서기로 했습니다. 26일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이날 대회에는 강운태 광주시장과 송문현 광주지방고용노동청장, 유열 광주경영자총협회장 등과 한국노총 지역본부 대의원들이 참석했습니다.
노사문화의 발전을 위해서 또 노동자의 권익보호를 위해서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해 오신 한국노총 광주본부의 지도자 여러분, 대의원 여러분께 큰 존경과 감사를.
노영열 한국노총 광주본부 의장은 우리 지역 노사 안정을 통해 좋은 일자리를 만들어내고 고용 불안에서 벗어나 보람있는 일터에서 사회적 책임을 다하는 데 앞장서겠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날 대회에서는 한국노총 광주지역본부 발전에 공이 큰 유공자 31명에게 표창이 수여됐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